자, 여기는 이탈리아 밀라노 리나센테 백화점입니다. 자, 뷰티 코너, 뷰티 바르라고 써있죠. 자, 모든 해외 브랜드 중에 바로 이 앞에 얼굴 팩 종류의 한국 제품들이 즐비해 있습니다. 각질 개부, 보습 care, 탄력 care. 자, 쭉 가보겠습니다. 여러 한국 제품들이 거의 50% 이상이 바로 한국 제품들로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. 한국의 world class도 역시 이 뷰티에서도 한국의 world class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한국이 아니라 밀라노입니다. 밀라노. 네, 한국 제품이 굉장히 인지도가 높으면서 많은 이탈리아 사람들이 한국 제품들을 이렇게 찾고 있는 모습입니다. 여기는 밀라노의 리나센테 백화점입니다.